안녕하세요. 이투스 교육평가연구소장 김병진입니다. 이제 입시를 치르다 보면 누구나 다 이제 추합이라는 거를 되게 기다리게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뭐 12월 31일부터 이제 수시 추합 발표가 날 거고, 정시는 이제 좀 뒤로 가가지고, 그쵸? 예, 2월 11일부터 이제 추합이 발표가 날 텐데, 이게 요 추합이 발표될 때 유독 이제 많은 질문이 뭐냐면, 등록을 먼저 해야 되나요? 아니면 포기를 먼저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새로운 대학에 등록을 먼저 해야 되나요? 이전의 대학에 포기를 먼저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질문이 참 중요한 게, 이거를 어기게 되면, 이 순서를 어기게 되면 이중 등록이 돼가지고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어요. 합격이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지금 그 순서를 명확하게 얘기를 해줄 테니까 영상을 잘 보고 그 순서에 맞게 여러분들이 꼭 절차를 지켜서 합격이 취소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론부터 말하면 뭐부터 해야 되냐? 딱 우리가 추합 받았어. 그러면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 그건 그 이전 대학의 등록을 취소하는 거예요. 네, 그 등록 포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A 대학에, 그러니까 미리 등록해 놓았던 대학의 등록을 포기한다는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B 대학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꼭 밟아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거꾸로 하면 B 대학 등록을 먼저 하고 A 대학을 나중에 포기를 하게 되면 이 일시적으로 두 개의 대학을 등록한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중 등록이 돼서 합격이 다 취소가 된다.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을 하고 저 순서를 꼭꼭 지켜나갈 거다라는 거. 그러면 저 포기는 어떻게 신청하냐? 등록 포기는 어떻게 신청하냐? 그 당시에 그 추합 발표 기간에 가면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가면은 이렇게 팝업이나 배너가 이렇게 떠 있어요. 등록 포기 신청 뭐 이런 게 떠 있거든요. 그럼 거기 클릭해가지고 들어가서 절차를 밟으면서 하면 되겠죠. 아, 나는 그런 거 싫다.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입학처 직원과 통화를 하고 싶다. 이 유선 통화를 해가지고 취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전화를 해서 내가 취소하고 싶은데 뭐 어떤 절차를 밟으면 되냐 이런 거를 물어봐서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그때 입학처 되게 바쁠 때라 전화 연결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저걸로 해결한다라고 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럼 순서 절차 뭐 잘 지켜야 된다 그랬는데 등록을 포기한 다음에 반환되는 등록금을 받아서 새로운 대학에 등록해야 되냐? 그러니까 그 기간을 또 기다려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반환될 거를 기다릴 필요 없이 등록 포기가 됐으면 바로 다음 대학에 등록하면 됩니다. 특히 뭐 유선 취소 같은 경우도 그분한테 물어보시면 되죠. 그렇죠? 전화 받으시는 분한테 이제 다른 대학 등록해도 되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등록 포기와 그 다음에 등록금 환불을 받는 거는 빼놓고 별도의 것이고 그 앞에 앞단에 다시 다른 대학에 등록하면 된다. 그러면 등록금은 언제쯤 되돌려받나요? 그러면 보통은 하루에서 사흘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 평일 기준으로 1일에서 3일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은 등록을 포기하고 그걸 받아서 새로운 대학에 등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를 염두에 두고 있으냐면 예비비를 미리 좀 마련을 해놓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수시 같은 경우는 6장의 원서를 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3개 정도의 대학이 막 순차적으로 타타탁 이렇게 붙을 수도 있거든요. 합격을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기쁜 일이죠. 기쁜 일인데 그거를 받아서 그러니까 등록 포기하고 반환을 받아가지고 다시 등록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별로 없기 때문에 예비비를 마련해 놓고 있어야 된다. 그럼 예비비는 어느 정도의 규모로 얼만큼 예비비를 마련해 놓고 있어야 되냐? 그러면 보통 각 대학이 수시에서는 예치금이라 그래가지고 등록금을 전체를 다 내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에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보통 되는데 그 정도의 예치금이라는 걸 내요. 예치금을 내고 그 예치금을 환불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의 한 2배나 3배 정도의 금액을 여러분이 준비를 해두고 있으면 된다. 정시는 이게 좀 파트게 있기 때문에 뒤에 이제 그 개강까지 시간이 되게 짧기 때문에 이거를 뭐 예치금을 하고 뭐 최종 등록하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최종 등록금을 그냥 바로 다 납부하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최종 등록금을 기준으로 한 2배나 3배 정도의 예비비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점, 그거를 염두에 두고 준비를 전체적으로 해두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됐어. 절차도 알았어. 포기가 먼저야. 포기 다음에 등록이야. 이렇게 절차도 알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예비비를 준비해야 된다는 것도 해서 예비비도 준비가 다 됐어. 근데 전화가 <laughs> 와야지. 그치? 그러니까 추합 발표가 나야 되잖아. 근데 보통 추합 발표는 입학처 홈페이지에 나요. 근데 입학처 홈페이지에 나는데 입학처 홈페이지에 이제 1차나 2차 또는 뭐 많게는 4차 정도까지는 입학처 홈페이지에 나는데 그 다음에는 개별 통보라는 걸 하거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수시 추합 기간이 조금 짧다 보니까 1, 2차 정도를 하고 입학처에 이제 홈페이지에 1, 2차를 내고 3차부터 개별 통보라는 용어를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별 통보라는 말이 나오면 그게 바로 전화가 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3차 정도부터 개별 통보를 하는 대학들이 올해 좀 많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2차까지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3차부터 봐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문제 중에 또 하나는 이때 전화가 대표 전화, 입학처 대표 전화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 입학처의 각 직원분들의 그 책상에 있는 개별 전화로 보통 와요. 근데 그 전화들 중에는 070으로 시작하는 번호들도 있거든요. 왜냐면 그 인터넷 전화를 쓰기 때문에. 그러면 070이 광고가 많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그걸 차단해 놓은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요 기간에는 내가 혹시 차단해 놓지 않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차단이 돼 있으면 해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그렇게 받으면 되는데, 그럼 전화는 내가 못 받으면 어떡하나. 그러면 그 입학 원서 쓸 때 여러분들 그 밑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써놨잖아요. 뭐 4명, 5명 이렇게 써놨죠. 그 번호 순서대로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못 받았더라도 그 다음 사람이 받으면 돼요. 받아서 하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한 다음에 아무도 안 받았다 진짜로. 그러면 끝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또 1번까지 올라가가지고 다시 또 한 번 더 전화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2번에 3번 정도 전화를 하기 때문에 그럼 10번에서 15번 정도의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꼭 뭐 어떤 전화를 못 받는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문제는 어디 있냐면 여러분이 그 대학에 갈지 안 갈지를 전화 받는 사람이 몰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내가 거기를 꼭 간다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전화 받는 사람은 내가 거기를 꼭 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 등록 여부에 대해서 여러분이 딱 생각을 결정한 다음에 그걸 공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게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공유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여러분만 알고 있지 말고 그걸 좀 나눠서 서로 같이 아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점, 예, 그걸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 추합을, 전화 추합, 그러니까 개별 통보를 하고 있는 시점은 굉장히 입시적으로 급박한 시기예요. 그러니까 등록까지가 얼마 안 남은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급한 시기고, 여러분이 의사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친구는 전화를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화해서 아, 저 생각 좀 해볼게요 라고 하면 그 다음 친구는 아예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등록의 여부를 좀 명확하게 결정, 그러니까 등록 의사라든지 등록 포기 의사를 좀 명확하게 결정을 하고 빠르게 대답을 해줘야 그 다음 친구한테 기회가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친구 때문에 기회를 못 받는 사람이 여러분 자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을 하고 좀 명확하게 평소에 생각하고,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딱 염두에 둔 상태에서 전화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전화를 받으면서 진짜요? 대박! 나 됐대! 막 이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